이쪽 view는 속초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,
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?
아, 오늘 날씨가 괜찮은 것 같은데 속초의 저쪽에 금강대교가 보이고 있어요. 금강대교. 저 금강대교를 좀 크게 해볼까? 아, 금강대교. 속초. 양양은 안 보이고. 쭉 이제 내려갈 걸 생각하면은 또 끔찍하지. 저기서 이 계단 900개 계단을 내려갈 생각하면 또 끔찍하고, 저 밑에서 보는 전망대 저쪽에 다시 여기서는 폭포가 보일 거야. 이쪽으로 보면은 폭포가 저 사이에 나오고, 햇살을 따라서 나오고, 저 밑에서 사진을 찍고. 아, 전망대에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한가하고 너무 좋네. 휴일인데도. 그러니까 오늘이 그러면은 음력으로 1월
오늘 1월 2일이요.
2일, 2023년 1월 2일이야 음력으로. 이야, 한 열흘 전에 온 눈이 하나도 녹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. 여기가. 이거 보면은 눈 두께도 꽤 있고 양양보다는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진 않은데 괜찮네.